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감조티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포우라는 게임인데요. 어, 뭐야? 뭐지? 먹으려고? 아니지. 좀, 음, 귀엽다, 조금. 귀엽네요. 포우라는, 어쨌든 포우라는 게임이에요. 먹을 수 있니? 오케이, 돈 주고, 똥에 돈을 주네. 잘래? 그래, 자. 아, 자지마, 그냥. 자지 말고, 이거나 하자. 어, 뭐야. 너무 피곤해요. 포는 너무 피곤해서 놀 수 없어요. 자기 하거나 에너지 회복, 에너지 회복약? 에너지, max potion. 배고픔약, 얼음 포션. 얼음, 아, 아이 포션? 너무 비싸잖아. 배고, 백, max. 하나 사고, 사고, 체력, 구매하기, 에너지 회복까지. 자, 배, 배고픔약 하나 더 시, 삽시다. 딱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에너지 회복! 갑시다. 자, 먹어. 뭐야. 뭐야. 이상한 소리가. 갑시다. 무슨 소리가 나는데, 아, 음, 음. 뜩뜩뜩뜩뜩. 아니, 잠깐만요. 이상한 쪽 게임 가자. 아니, 이, 아니. 젤리, 아, 제, 체리 먹을래? 맛있지? 냉장고가 비, 냉장고? 간식, 그래, 달달한 거 많이 사- 막대기 사탕, 이거 사줄게. 먹으렴. 맛있게 먹어. 왜 이렇게 눈이 커졌지? 안 먹어? 그래, 공 갖고 놀렴. 올랄라, 상점. 벽지. 무늬. 레벨 사. 레벨 사. 레벨 사가 필요하네. 공. 배구. 오, 너무 비싸잖아. 포우 상점? 포우 상점은 또 뭐야? 아, 포우 상점은 없네요. 아! 잠깐만요. 됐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게임. 이거 뭐지? 플레이. 어?
아, 오, 재밌는데? 아니, 왜, 아, 나쁜, 신발을 먹었네? 아니, 먹었잖아요. 아우, 예, 비행기 먹을 뻔. 오, 순간 감 떨어질 뻔. 오케이, 아이스크림 먹어. 돈가, 오, 신발을 먹다니. 신발 먹으면 완전 배추도 먹고 여러 가지 많이 먹으렴. 돼지 될 때까지. 야, 비행기! 어. 이건 갑자기 비행기가 떨어지냐? 감사. 어, 시리, 시리. 시리, 먹어. 또 먹고. 이거 너무 내려오잖아. 야, 야, 야. 야, 내 뭐가 나빠. 뭐야, 이거. 야. 응? 응? 이거 어떻게 생시야? 아니, 뭐야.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응? 응? 게임 오버. 보관한 먹을 먹었어요. 씨디를 먹었어요. 아. 이게 생시야, 뭐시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어? 신발이 떨어지네? 어, 재미없어. 아, 제 시장 아니요. 나가기. 불앞. 나간다고 몇 번 마, 말해. 나가기. 싫어. 오케이. 마이크. 어, 어이. 말 하나? 이거 말하나요? 어이, 어이. 말해보세. 어이, 어이, 어이. 안 되네요. 마이크는 또 뭐지? 자, 이거 먹어. 냉장고가 비었어요. 냉장고가 스무시? 치료? 어, 배고프대요. 이거 안 먹어? 배고픈 거예요. 냉장고 비었는데? 그래, 조금 해산물, 해산물 안 되네. 뭘, 그래. 배고프니까 우유 사줄게. 과일도 딸기 사주고, 그 다음엔 비스켓 마트 오라고 많이 사줄게. 아침 이렇게 사줄게. 그 다음엔 패스트푸드 산다. 먹어. 많이.
뭐야? 그래, 돼지 될 때까지 먹어. 돼지 되겠다, 야. 너 얘 어디까지 먹어요? 레벨 사. 헉? 야, 야, 돼지 되네요, 이거. 안 먹네요. 똥 놓고. 빠밤. 됐다. 오, 돼지가 됐네요. Oh my god. 음, 이 뭐지? 음, 막? 뭐야? 이렇게 물 주시고. 뭐야? 오케이. 아. 아, 이 친구 돼지라서 지금. 오케이. 어디서 막으려고? 어디서 <laughs> 막으려고? 아니, 이 친구가? 어, 이 친구 그냥 비켜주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친구. 어. 이히. 이게 뭐지? 밥. 산책. 이 뭐지? 음. 아, 이 친구 이거. 오케이. 자, 여기. 업. 집이고, 산책. 플레이. 아니요. 음, 이렇게. 아니죠. 아니죠. 아, 뭐야, 뭐야. 오케이. 어, 좀 어려워요, 이거. 뭐, 마지막, 제발. 어. 자, 놀이방. 자. 음? 난 자지를 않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요? 저, 뭐지? 응. 우와! 음? 이상한데, 소리가?
X. 자, 목, 체인, 선택. 오, 여러가지가 다양히 있네요. 오, 뭐야. 오, 또 먹었어. 뭐야. 문제가 오합이었어요.
나 삼십 분에 와.
어.
응? 미안해, 엄마가 그거 했어?
음. 어. 일단 사실 우리 엄마가 옆에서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돼지가 안 되는 물량. 돼지, 아, 없네요. 벌써 또 시간이. 자, 이 게임은 포라는 게임이었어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